아, 이거야.
문자 보내는 거예요. 문자.
문자로
예,
안 했는데?
사무실에 해야
문자로
이렇게 해야 돼요.
그 사무실에서 준비를 해드려요.
저번에 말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 여기 지금 여기 키링을 제가 오컬트 키링이라고 해놨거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북쪽 노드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북쪽 노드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지금 여기 선생님들께는요, 큰 거하고 작은 거 같이 나가는데 큰 거는 북쪽 노드고 작은 거는 태양이에요, 선생님들. 그래서 신청할 때 북쪽 노드 사인과 태양 사인을 같이 해주시면 요렇게 해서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보시하는 거는 작은 걸로 보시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하라는 거야?
<laughs> 아, 보여달라고.
<laughs> 아, 요거 몰라. 그래서 여기 안에 하나하나 의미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요거는 이제 어제 저 고리 때문에 그 우리 고리 있잖아. 저기 이 고리로 바꿨거든요, 어제.
아, 그래요?
이걸로 바꿨어.
오, 더 예쁘다.
근데 이 고리가 이미 일일이 이거 다 늘려, 저기 이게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집게로 해야 돼.
아,
그래서 일이 너무 되게 많아가지고 요 203호에 갖다 줘야 될 것 같아. <laughs> 안 실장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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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거 작업하고 지금 다 해서 여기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사우스 노드와 노스 노드 심볼이 있거든요.
음.
그 밑에 지금 달이 있고요. 사우스 노드 밑에 달이 있고, 우리는 본능적으로 지금 우리가 여기 지금 사우스 노드 수업을 하잖아요. 달과의 강력한 강한 힘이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무의식적으로 하기보다는 이 심볼 지금 칼라에 있는 거가 노스 노드에 지금 있거든요. 우리는 노스 노드의 사인과 노스 노드에 관련된 걸 하면 내가 그 반응 자체가 다 긍정적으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 큰 거를 드리는 거는 이 길을 방향성을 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 멀리에 태양이 있잖아요. 우리는 지금 이 태양의 길을 목적으로 가는데 그 가는 길에 그 여정에 반드시 그 노스 노드를 거쳐서 가거든요. 그래서 이 노스 노드에 거쳐서 가는데 보통은 내가 태어난 게 사자자리야. 지금 이거 사자자리거든요. 사자자리야 라고 하니까 사자자리만 추구를 하려고 사자자리 성향으로만 생각하는데 태양 사자자리에 가기까지는 좀 여정이 좀 멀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70대 중반이신 분을 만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드렸어. 그러면서 저기를 했더니 이제 70대 중반이니까 노스 노드 거쳐서 사우스 노드 거쳐가지고 다시 사이클이 돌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정말 열심히 그 공부도 하시고 잘 하셨는데 노스 노드가 양자리야. 그리고 사우스 노드가 천칭자리거든. 그러니까 여쭤봤어. 지금쯤 노스 노드의 그러한 길을 가고 계시나 해가지고 그랬는데 하도 노스 노드의 길을 열정을 이제 했는데 안 하니까 이제 그냥 관계성 때문에 거기에 맞춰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태양의 계절이다 보니까 약간 예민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제가 양보와 베품이라는 그거를 좀 많이 쓰는데, 베품은 내가 어느 정도 갖추어져 있을 때 베풀 때 괜찮거든요. 근데 양보는 내가 가지고 싶은데, 내가 먹고 싶은데 참고 주는 거거든. 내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의자에 앉고 싶은데 나도 앉고 싶지만 상대방을 위해서 양보하는 거야. 근데 그게 계속 반복이 돼봐요. 사람은 바뀌었다 할지라도 나는 여러 번 반복을 했잖아. 그럼 나는 짜증나거든. 그래서 내가 어떤 분들은 양보를 하되 나의 건강을 위해서 서 있는 분 계세요. 이런 분들은 짜증이 안 나. 그런데 나도 앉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양보하는 경우가 있거든. 그럴 때는 어느 순간 짜증이 나거든. 그래서 그게 이제 사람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는 아직 70대를 안 가봤잖아. 70대를 안 넘어봤잖아요. 그래서 여쭤봤는데 역시나 노스 노드 숙제가 다 안 된 상태에서 사우스 노드를 추구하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드렸더니 양자리니까 양자리, 그 노스 노드의 양자리인데 그 양자리 칼라가 원래 그분의 그 구성학적으로 보는 게 있나 봐요. 그 칼라가 이 칼라가 자기하고 맞대. 그래가지고 되게 좋아하시는 거야. 양자리 칼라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제 하나 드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지금 현재 이거 작업 중인데 안 실장이 일일이 다 하나하나, 우리는 신기하게 저는 거의 30년 동안 가내 수공업으로 하고 있어. 전부 다 일일이 손작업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했더니 안 실장이 이게 지호가 만든 거잖아. 이것 또한 지호가 이제 집에서 일일이 만들었잖아요. 다 3D 프린터기로. 그랬더니 우리 안 실장 하는 말이 지호도 가내수공업에 뛰어들었군요. <laughs> 이제 여기 가내수공업으로. 그래가지고 해서 지금 이제 이번 아마 다음 주쯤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신청 안 하신 분 계셔가지고 신청하시라고, 신청하셔야 저희가 드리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이 큰 거는 많이 안 만들었어요, 이게. 그래서 신청을 하셔야 드리고, 작은 거는 이제 선생님들 여기 상담 오시거나 하신 분들 드리려고 이제 저희가 홍보용으로 쓰려고 지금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가방에 걸거나 제가 저기 제 차키에다가 걸었더니 하나는 큰 거는 가방에 걸고, 저는 물고기 자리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걸고 물병 자리는 차키에다 걸었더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지호 보여줬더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나갈 예정이에요. 아유, 오늘 마라톤 해가지고 다들 늦으시네. 어떡해. 오늘 중요한 날인데. 그래서 이렇게 신청하세요. 여기. 이거는 처녀자리하고 사자자리. 태양이 두 분 다 사자야. 아직도 안 오셔. 한참.
음. 얼마나 또 속이 타실 거야. 아이, 참.
이수기 선생님 5분 있다 오신다고요?
이제 예, 예, 한 5분 정도. 일단 다 뛰었고
그 어디가 종점이야? 종착점?
모르겠는데 일단 다 뛰었고 이제 아마도 차 아침에 일찍 와서 차 여기다 대고 그러지 않았을까요?
아, 대구 가신 거예요?
차로 원래 이동하시니까 제 생각에 그냥
아, 그러면 이정은 선생님은 지금 이 근처에서 헤매고 계시겠네.
차를 댈 데가
어떡하냐?
차를 이동을 못하고
없으니까
아,
막아놓고.
마라톤이 아직 안 끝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양승 선생님은 마라톤 언제 하나 보고 돌아온다고 하잖아. 그때 그랬었어.
음,
여기 올 때 꼭 마라톤 하는 시기가 있나 봐요.
그러네.
그래가지고 그때 되면.